풀배열 무선 키보드의 새로운 표준 SPM PL108W 아라 풀배열 유무선 사무용 기계식 키보드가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혁신합니다. 이 제품은 저소음 새벽축 택타일 스위치로 조용하면서도 탁월한 타건감을 제공하여 사무실이나 집에서도 편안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Artlist.io.
108키의 풀배열 디자인으로 다양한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무선 연결 방식, USB, RF, 블루투스 5.0 등으로 자유로운 이동과 깔끔한 책상 정리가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소리가 좋아서 집중이 잘 되고 손목에 무리가 덜 가서 오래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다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RGB 백라이트와 다양한 부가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개인 맞춤형 환경을 연출할 수 있으며 빠른 페어링과 멀티 페어링 기능으로 여러 기기를 손쉽게 전환할 수 있어 업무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사용자 중심의 편리함이 결합된 이 제품은 최고의 가성비와 만족도를 자랑하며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